안녕하세요. 수출 폐차 카트라입니다. 오늘은 정기검사 불합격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수출하게 된 오창 528i입니다. 충북에 있는 한 법인에 방문해서 BMW를 검수하는 중입니다.
최근까지 계속 관리하셨나봐요.
네, 맞아요. 이거 뭐 미션 오버홀도 하고.
네. 참. 엔진 체크등인가 떴다 안 떴다 해요?
네, 지금은 또 안 뜨더라고요.
이게 이제 미션은 괜찮으세요?
미션은 오버홀까지 한 거예요.
아, 이게 미션 잘 고장나나 봐요.
1년도 안 됐어요.
528이. 제 미션 나간 것도 최근에 몇 대 들어왔거든요. 생각보다 이게 520D보다 미션 똑같은 거 쓸 텐데.
똑같은 미션인데 궁합이 안 맞나 봐요. 디젤이 오히려 더 고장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냥 4기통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게.
있어요.
아,
네, 리모컨을 키면 소리가 바뀌어요.
on으로 놓으면, off하면 날아가고.
그러면
아, 기계식으로는 안 돼 있나 봐요?
네, 안 돼 있어요.
아, 리모컨으로만 돼 있네.
회사에 도착한 지 10분 만에 매입 계약을 마치고 이제 인천으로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출발 전에 혹시나 해서 시동을 다시 걸어보는데 엔진 경고등은 아직 들어오지 않습니다. 차주님 말씀대로 간헐적으로 경고등이 들어오고 운행에는 큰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. 충북 오창에서 인천까지 약 3시간 반 걸려서 지금 수출단지에 도착하고 있습니다. BMW 528i는 2011년식이고 가솔린 모델입니다.
이게 비싸.
그래? <laughs> 몰라.
이거 일부러 막 찾아서 막
그러니까 이거 범퍼하고, 아,
먹는 사람들이 있어. 내 M으로 바꾼 거.
이것도 하고, 그지?
아, 이거는 얼마 안 하는데.
아, 그래?
이런 건 얼마 안 해요.
이것도 한 거지?
네, 이것도 다 한 거.
에.
이번 BMW는 가변배기와 body kit 세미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. 중고차 수출을 할 때는 튜닝한 차량보다 순정 차량이 유리합니다. 정기검사에 불합격 맞은 BMW도 중고차 수출이 가능합니다.